유임금이 단주에게 바둑판을 주고서는 바둑이나 두라고 하였습니다. 단주와 바둑판과는 무슨 뜻이 있습니까? 라고 한 사람이 물었다. 대순전경 제사장 천지율로 개조공사 이십팔 절에 장근에게 명하여 식혜 한 동이를 빚어 넣으라 하사 이날 밤 초경에 식혜를 널버기에 담아서 인경 밑에 넣으시고 가라사대 회문산에 오선위기열이 있으니 이제 바둑의 원조 단주의 해원도수를 이곳에 붙여서 조선국운을 돌리려 하노라. 다섯 신선 중에 한 신선은 주인이라. 수수방관할 따름이요. 네 신선이 판을 대하여 서로 패를 갈라서 따먹으려 하므로 시일만 천연하고 승부가 속히 나지 아니하는지라. 대순전경을 보면 회문산에 오선위기열이 있는데 이제 바둑의 원조인 단주를 해원도수로 이곳에 붙여서 조선국운을 돌리려 한다고 하였다. 다섯 신선 중에 한 신선은 주인이라 수수방관할 따름이요. 네 신선이 판을 대하여 서로 패를 갈라서 따먹으려 하므로 시일만 늦어지고 승부가 속히 나지 않는다고 한 것이다. 이 말은 우리나라를 두고 주위에 네 나라가 이권을 챙기는 싸움을 벌이다 보니 늦어지면서 승부가 속히 나지 않는다고 한 것이다. 우리나라를 두고 이권 싸움을 벌이는 나라라고 한다면 북한에는 먼저 중국과 러시아이고 남한에는 일본과 미국이 있는 것이다. 어느 나라도 우리나라를 독차지한 나라는 없는 것이다. 서로가 시도들은 해보았지만 결국은 결판이 나지 않고 지금까지 이어온 것이다.
그러면 이서구 선생의 채지가의 초당의 봄꿈을 보자. 한 곳에 다다르니 오선위기 하는구나. 한 노인은 백기 들고 한 노인은 흑기 들고 한 노인은 백기 훈수, 한 노인은 흑기 훈수. 초한풍진 일어나니 상산사호 아니련가. 한 노인은 누구신고 주인 노인 분명하다. 주인 노인 체면 보소 시절풍류 그뿐이라. 상승상부 결승할 때 양편훈수 못하고서 친가유무 공궤할 때 손님 접대 할 뿐일래. 수는 점점 높아가고 밤은 점점 깊어진다. 원촌에 닭이 우니 태극성이 비쳤구나. 개가 짖고 날이 새니 각자 귀가 하는구나. 주인 노인 거동보소 일장춘몽 깨어보니 남산사호 네 노인은 저갈대로 다 가고서 바둑판과 바둑돌은 주인 차지 되었구나. 요지자는 단주로서 바둑판을 받을 적에 후천운수 열렸으니 해원시대 기대려라. 정령분부 이러하다. 이 질을 뉘알소냐. 오만 년의 운수로세. 그 안이 장할시고 훈장점을 세어보니 내 팔점이 되었구나. 내 팔점 그 가운데 태을점이 중궁이라. 이 이야기는 어느 한 곳에 이르니 다섯 신선이 바둑을 두는데 한 노인은 흰 바둑돌을 잡고 한 노인은 검은 돌을 잡고 한 노인은 흰 바둑돌을 잡은 사람을 훈수하고 또 한 노인은 검은 돌을 잡은 사람을 훈수하는데 그러나 다섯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누구인가 하니 주인 노인이 분명하다고 했다. 서로 싸워서 이겼다가 또한 서로 싸워서는 지고 그렇게 싸워서 이기고 지고 할 때 주인 노인은 어느 쪽도 훈수를 못하고 누가 친하고 덜 친하고는 불문하고 다만 손님 대접이나 할 뿐이라고 했다. 두는 수는 점점 높아가고 밤은 점점 깊어지다가 멀리서 닭이 우니 태극성이 비추는데 개가 짖고 날이 새니 모두들 집으로 돌아간다는 것이다. 주인 노인의 거동을 보소 한바탕 봄꿈을 깨어보니 남산의 네 노인은 저 갈대로 다들 가고 바둑판과 바둑돌은 주인 차지가 되었다고 했다.
우리는 여기서 눈여겨보아야 할 구절이 있다. 주인집에 모여서 바둑판을 놓고 서로 이기고 지는 승부를 겨루는데 이는 우리나라의 남의 나라 사람들이 와서는 싸움을 하는 것을 말한다. 그런데 이 네 노인들이 바둑판과 바둑돌을 놓아두고 각자 자기 집으로 돌아가는 때가 멀리서 닭이 우는 때라고 한 것이다. 이 말은 우리나라에 와 있는 외국 군대가 모두 철수를 하게 되고 남북이 통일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즉 태극성이 비치고 닭이 울고 개가 짖으니 날이 새고 날이 새니 다들 자기 집으로 간다고 한 것이다. 닭이란 아침에 해가 뜨는 것을 가르쳐주는 동물이라고 우리는 알고 있는 것이다. 닭이 울고 해가 뜬다는 의미는 무엇을 두고 말하는 것인가? 아주 중요한 내용인 것이다. 격암유록 송가전을 보면 용마하도 선천유와 금귀낙서 후천불이 신선세계 돌아오니 상극음양 시기질투 천계성에 제거하고 상생지리 무위화로 기사이적 출현하니 일광동방 광명세라 밝아온다 밝아온다. 계룡무시 미국의 동 선운일월 최착하니 근화강산 밝아온다. 비춰오네 비춰오네 혼구장야 조선 땅에 인증수와 복만가로 선국서광 비춰온다. 만방부모 근화강산 택명조차 무궁자라. 가련하다 백성들아 팔정칠이 봉기시에 예왈개성 출명장에 수지오지 자웅으로 천계지중 유일봉에 어느 성이 진성인고 진성일인 알야거든 우성입중 찾아들소 함지사지 조소중의 십이만은 진인일세. 선천팔계인 용마하도는 유교운이었으며 후천팔계인 금귀낙서는 불교운인데 뒤에는 신선세계가 돌아온다는 것이다. 음양이 서로 상극하고 시기질투하는 세상이었던 것이 하늘의 닭이 우는 소리에 다 제거된다는 것이다. 즉 이 상극이 상생지리로 무위화하여 기사이적이 출현하니 태양이 동쪽에서 떠올라 광명한 세상이 된다고 했다. 계룡정씨 정도령이 머지않아 동방의 신선운을 열어 일월을 재촉하니 무궁화 강산이 밝아온다 하였다.
비춰오네 비춰오네 어둡고 두려운 길고 긴 밤이었던 조선 땅에 사람의 수명이 길어지고 집집마다 복이 가득 찬 신선의 나라로서 서광이 밝아온다고 하였다. 만방, 즉 온 세상의 부모국인 무궁화 강산. 이름 한번 잘 지어졌구나. 아, 무궁화. 그러나 이러한 세상이 바로 직전에 팔정과 칠이, 즉 가짜 정도령들이 봉기한다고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서로가 진인이요 정도령이라고 싸움을 한다는 것이다. 그런데 진짜 정도령을 제대로 구분만 한다면 뭘 그리 걱정하겠는가? 그러니 가련하다 백성들이라고 하였다. 대부분의 민중들은 흑백을 제대로 구분을 못하고 진짜 진인인 정도령을 조소 조롱하며 그를 죽음의 구렁텅이로까지 몰아가려고 한다는 것이다. 요즘 매스컴이 한 사람 매장하는 것은 별로 어렵지가 않은 세상인 것이다. 이런저런 약점에다 트집을 잡아서 힘있는 자의 노름으로 마음먹은 대로 계속 몰아만 가면 결국에는 그대로 사람들이 믿게 되니까 말이다. 진인 정도령은 모든 게 다 부족해 보이고 가장 어리석게 보이는 사람이니 어느 누가 믿어주겠는가? 요즘 사람들은 각자 사람을 판단하는 기준이 있는 것이다. 통상 지금까지의 사회적 평가 기준에 의한 자신들의 기준대로 평가를 하다 보니 진짜 정도령은 사람들이 볼 때 이렇다 하게 내세울 것이 없는, 흔히 하는 말로 별 볼 일 없는 사람이다 보니 비웃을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러니 시비가 일어나고 죽음으로까지 몰아가려 한다고 하였다. 예언서에서 이르기를 모두가 다 성인이요 명장이라고 하니 까마귀의 자웅을 어느 누가 알겠는가 했다. 천 마리의 닭 가운데 한 마리의 봉이 있는데 어느 성인이 진짜 성인인가 라고 했다. 그러나 그 진짜 성인이 누구인지 알려거든 소울음소리가 나는 곳, 즉 어린아이가 있는 곳으로 찾아가라 하는 것이다. 어느 누구도 제대로 구분할 수가 없다 하는 것이다. 다 똑같은 사람 모습이니 그렇다는 것이다. 가장 안일성 싶은 사람이 사실은 진짜이니 믿어주는 사람이 별로 없다는 것이다. 그러니 무엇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모르겠거든. 이런 때는 가만히 지켜만 보는 것이 상수라는 것이다.
어설프게 자기가 받드는 사람에게 충성한다고 하여 아무것도 모르고서 진짜 정도령을 해치는 데 앞장을 섰다가는 그의 미래가 불행해지기 때문이다. 좋게 표현해서 불행하다는 말인 것이다. 자신뿐만이 아니라 구족이 멸망당한다고 한 것이다. 사람들 중에는 비결 속에 있는 주인공을 마치 자기 자신인 양 오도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얼마나 한심스러운가. 이를 두고 대순정경 제삼 장 제자의 입도와 교훈 백팔십이 절에 증산상제께서 말씀하시기를 만사분이정 부생공자망, 즉 만사는 분명히 이미 다 정해져 있는 것인데 덧없는 인생들은 공연히 쓸데없이 스스로 조급해 하는구나 라는 말씀을 하셨던 것이다. 이 말을 마음속 깊이 새기기 바란다. 그러면 언제 사람들이 정도령에게 돌아오는가를 해월선생의 시 속에서 알아보도록 하자. 해월선생 문집 이 권 이십팔 장 백이십 편에 조유호귀 초유귀 삼년 하사 이지귀 고지미면 인의신 영득 은광 칠빈귀. 새와 초가 돌아오라고 부르짖어도 어찌하여 삼 년을 이와 같이 늦게 돌아오는가. 진실로 사람들이 믿지 못하는 것은 아직도 인간의 모습을 벗지 못하였기 때문인 것을 알겠는데, 다만 몸에 은빛 광채와 검은 머리가 되니 돌아오게 되는구나. 우리는 해월 선생의 시에서도 앞에 격암유록 송가정과 같은 내용을 볼 수가 있는 것이다. 실질적으로 정도령이 세상에 나타나도 그가 보통 사람과 다름이 없고 무엇 하나 더 나은 것이 없으니 다만 말로만 이야기하여선 도무지 믿어주지 않는다고 한 것이다. 무언가를 보여주어야만이 돌아오는 사람들인 것이다. 그런데 해월 선생의 시에서도 그렇게도 돌아오라고 울부짖는 것이 새라고 한 것이다. 불로초인 초가 또한 돌아오라고 한다는 것이다. 격암유록은 청계성이라고도 하고 천마리 닭 속에 한 마리 봉황이라고도 한 것이다. 또한 까마귀라고도 표현한 것이다. 까마귀란 태양을 의미하는 말이다. 옛부터 전하기를 태양 속에는 세 발 달린 까마귀가 있고 달 속에는 두꺼비가 있다고 한 것이다.
그러나 아무리 돌아오라고 하여도 안 돌아오던 사람들이 삼 년이 지나면 서로 다투어 가면서 돌아온다고 한 것이다. 돌아오고 싶었었는데 못 돌아온 것이 아니라 평범한 사람들과 다름없는 정도령이기에 믿지 못해서 안 돌아온다는 것이다. 그러나 정도령의 몸에서 은빛 광채가 나고 나이 들어 희끗하던 머리카락이 젊은 사람의 윤기나는 머리카락으로 바뀌게 되니 그때서야 비로소 모두가 돌아온다고 한 것이다. 그러나 보여주어서 따르는 것과 보지 않고 따르는 것은 큰 차이가 있다는 것이다. 그러니 그렇게 보고 믿는 사람은 진정으로 믿는 사람이 아닌 것이다. 먼저 보여주지 않아도 믿고 따르는 사람이 진실로 믿는 것이며 또한 이러한 사람은 숫자가 정해져 있다는 것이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기사이적을 보여주어서 안 믿을 사람이 없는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참으로 믿는 사람이 아닌 것이다. 먼저 보여주지 않아도 따르는 사람이 있는데 아무나 그렇게 쉽게 따르는 것이 아닌 것이다. 그러면 이러한 것을 보여주고 나면 다음에는 사람들이 무엇을 어떻게 하는가? 해월선생문집 이 권 십사 장 육십 편에 촌성우국의 군왕 치택모모 진 일 장 성세약교 인병기 영풍채 동조행. 조그만 성이나마 나라를 근심하고 임금을 사모하며 나아가 하나하나 밝히는 데 진력하는 것이 은혜에 보답하는 것이리라. 성세에 그대로 다 드러내 밝혀지니 사람들이 다 함께 다투어 일어나게 되며 이에 응해서 아름답게 광채가 드러나는 모습을 보고 또한 사람들이 모여드는구나. 해월 선생께서 나라를 걱정하고 임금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하나하나 밝힌다고 한 것이다. 성인의 세계에서 그대로 모두가 다 밝혀지고 사람들이 알게 되며 다들 들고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다. 또한 그의 광채가 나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고는 사람들이 다투어서 모여든다고 한 것이다. 이 돌아오는 기간이 삼 년이 걸린다고 한 것이다. 이 삼 년이라는 것은 정해진 기간이니 염두에 두기 바란다.